자, 십이 번 그림과 같이 이에이비가 에이씨래요. 자, 그럼 에이씨가 이에이비라고 했으니 비례 상수를 줘야 할 건데 그 전에 그 다음 줄에 눈에 들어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중점을 D라고 했네요. 자, 그럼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케이케이 이렇게 하면 에이비가 이케이인 거니까 전체는 몇 케이가 돼요? 사 케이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에이씨를 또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이 케이 이라고 하네. 또 일 대 이로 하면 아, 삼의 배수 하면 좋을 텐데 그럼 세 배씩 하면 되겠다. 그죠? 세 배, 세 배 하고 저기, 어, 사 케이 자리에 십이 케이라고 씁시다. 자, 이렇게 하고 일 대 이로 본다고 하면 여기가 사 케이가 되고 여기가 지금 팔 케이가 되었겠죠. 음. 그 다음에 비씨는 이 루트 삼 디라고 하고 있네요. 아, 그럼 여기를 A라고 하면, 어, 비씨는 이 루트 삼 에이 이렇게까지 쓰면 뭐 두 개 문자 가지고 모든 어떤 길이를 갖다가 다 쓰고 있었다. 그죠? 자, 그때 코사인 에이씨비라고 하면 이제 이쪽인 건데, 어, A든 K든 관계식 하나를 뽑아야 하는 건데 지금 보아하니 이 삼각형과 <coughs> 이 커다란 삼각형에서 요 각도를 갖다 내가 세타라고 할게요. 코사인 세타로서 지금 일치하는 측면이 있어서 그럼 에이케이 사이의 관계식을 뽑을 수 있겠다 싶은 거지. 자, 코사인 세타는 자, 삼 케이 제곱하면 구 케이 제곱, 십육 케이 제곱 빼기 A 제곱 over 이, 삼, 사잖아요. 그죠? 이, 삼, 사, 케이 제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큰 틀에서 삼각형을 보면 육 케이 제곱, 육 케이의 전체 제곱인 거니까 삼십육 케이 제곱, 그 다음 십이의 전체 제곱을 하면 백사십사 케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제곱 over 이, 육, 십이 케이 제곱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럼 분자부터 정리하면 이십오 케이 제곱 빼기 A가 되고요. 백팔십 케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제곱 이렇게 쓰고, 자, K 제곱 다 날려버리고 삼, 사, 십이, 이 날려버리면 일하고 여기는 얼마가 남아? 육이 남았겠지. 그래서 육을 갖다가 이제 양변을 곱해주면은 백오십 케이 제곱 빼기 육 에이 제곱이고 백팔십 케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제곱이 될 거니까 육 에이 제곱은 지금 삼십 케이 제곱이었어 가지고 에이 제곱은 지금 그럼 오 케이의 제곱이었겠다라는 관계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에이씨비를 구해야 하는데 여기는 세타 다시라고 할게요. 자, 코사인 세타 다시는 십이 케이 제곱이면 백사십사 케이 제곱, 자, 이 루트 삼의 a의 전체 제곱하면 십이 에이 제곱이 되었겠지. 빼기 삼십육 케이 제곱 over 이 곱하기 십이 케이 이 루트 삼 에이 이렇게 해서 정, 마무리 지으면 되겠죠.
자, a제곱이 오 케이 제곱인 거니까 열두 배니까 육십 케이 제곱이었을 거고, 자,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이십사니까 백육십팔 케이 제곱이 분자였을 거고요. 자, 밑에는 지금 사 곱하기 십이인 거니까 사십팔 루트 삼 에이케이였을 거니까 음, 자, 일단 십이로 약분하시죠. 자, 여기 사고 십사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이로 약분되니까 이분의 칠, 그죠? 자, 그럼 분자가 칠 케이 제곱인데 음, 아, k도 약분시켜버릴까요? 그러면 칠 케이, 그죠? 이렇게 이제 칠 케이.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에이가 되었던 건데, 아, 그럼 결국은 a는 또 양수 단위인 거니까 루트 오 케이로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이 루트 십오 케이 분의 칠 케이가 되었을 건데, 여기 k가 약분이 되고요. 자, 십오를 이제 분모 분자에 곱하면은 삼십 분의 칠 루트 십오가 나왔을 건데, 어, 요 답이 지금 있네요. 어휴, 이게 지금 뭔가 수치가 이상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답은 일 번 맞네요. 삼십분의 칠 루트 십오였겠네. 자, 십삼 번 그림과 같이 이 엑스승 사 엑스승이 y랑 k랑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하고 각각 에이비에 이제 수직하게 보이는 바 직각 표시가 있죠. 그랬을 때 이제 나타나는 에이비씨디 점이 있는 건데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고 있네요. 자, A 좌표부터 씁시다. Y좌표가 K인 거니까 X좌표는 로그 이의 K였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B쪽을 보면은 로그 사의 K, K였을 것이고요. 자, D는 X좌표가 같으니까 로그 사의 K, 자, 여기 로그 사의 K를 갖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럼 이하고 사하고 위치가 바뀌는 거니까 자, 위쪽이 이분의 일인 거니까 루트 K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 이의 K를 집어넣어 버리면 K의 제곱이 나왔겠죠. 로그 이의 K, K 제곱이 나왔겠지. 그럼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라고 하면 이런 사다리꼴 넓이를 재면 되었을 거니까 이분의 일에 얘를 갖다가 높이라고 해두죠. 로그 이의 K 빼기 로그 사의 K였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윗변 아랫변일 건데, 자, 먼저 K제곱에서 K를 뺀 게 선분 에이씨가 되었을 거고요. 자, 이제 선분 비디를 잴 건데 K 빼기 루트 K 이렇게 하면 되었을 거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정리를 최대한 해줍시다. 이제 가운데 k가 사라져 주고요. 이 사는 이하고 이분의 일이 왔을 거니까 이 안쪽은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k였을 거니까 사분의 일의 로그 이의 k에 k제곱 빼기 루트 k가 있었겠죠. 요 곱하기 로그는 이렇게 따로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k 값만 찾으면 되었던 건데 아직 우리가 안 본 게 직선 오씨가 D를 지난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건 기울기가 같다는 게 되어버리는 거니까 x좌표분의 y좌표가 기울기가 되는데 로그 이의 k에 여기 k제곱 이렇게 씁시다. 자, 그럼 얘가 이하고 이분의 일이 튀어나오고 위에 이로 올라갔죠. 그럼 분모 약분이 되고 이 루트 k가 k제곱이 되는 건데 양변을 제곱하면 사 케이가 지금 케이 사승이고 다시 어, k를 약분시키면 케이 삼승은 지금 사가 되었겠죠. 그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얘네들을 써야 할 건데 사분의 일에 지금 k제곱 빼기 루트 k 로그 이에 지금 k였었던 건데, 자, k는 양변에 이제 삼분의 일승을 취하면 사의 삼분의 일승인 거고 이의 삼분의 이승인 거지. 이의 삼분의 이승을 k 대신 집어넣어 버리고 삼분의 이가 내려오면서 로그가 사라졌죠. 자, 그럼 이가 하고 사하고 약분이 되니까 육분의 일에 그죠? K제곱 빼기 루트 k 이렇게 했겠다. 그죠? 자, 그럼 k가 이의 삼분의 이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의 삼분의 이의 제곱인 거니까 삼분의 사승이 되었던 거고 또 여기 루트가 있었기 때문에 삼분의 일승이었던 거지. 자, 그러면 이의 삼분의 일승으로 빼면 이의 일승 빼기 일 over 육이었을 거니까 자, 이쪽은 지금 일이었어 가지고 자, 이의 삼분의 일승은 세제곱근 이하고 여기 육으로 이렇게 나눠준 모양이 되었겠지. 그래서 답은 일 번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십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알파에 관해서 이렇게 있는데, 자, 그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가 서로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반대죠. 그 적분해봤더니 영이 된다는 건 이 안쪽이 뭐인 거야? 기함수죠. 자, 기함수고 또 삼 차 함수인 거니까 이, 이쪽은 어쨌든 다항함수였던 거니까 다항함수는 정역의 원소가 엑스 영이 들어가 있으니까 원점을 지나가 줄 수밖에 없죠. 여기 아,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다는 걸 어, 여기 f가 아니라 여기에 지금 x 대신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이 나왔던 거죠. 자, 첫 번째 관계식은 에프 영 빼기 k의 f prime 영은 영이었을 건데 k f prime 영은 지금 에프 영이었던 거고요. 그죠?
쌤이 에프 영을 지금 f''영을 b라고 하면 일 차항의 계수죠. 얘는 일 차항. 그럼 상수는 이제 케이비가 나올 거니까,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지금 x의 세제곱에 에이엑스 제곱에 bx 더하기 bk 정도로 표현할 수 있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진다라고 했으니, 자, 한 번 더 미분을 이 안쪽을 해주면 삼 엑스 제곱에 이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자, 영에서 극대값을 가지면 f''영이 또 뭐였던 거야? 결국은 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b 자체가 지금 어, 여기 어, 영을 집어넣어 버리면 영이었다. 그러면 지금 영 집어넣어 버리면 b 자체가 지금 뭐가 돼? 영이 되었겠죠. 영이 되었겠죠. 자, 그러면 지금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었겠다. 그죠? 에프엑스가. 음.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도록 한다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일단은 f' 여기가 이제 b쪽 영이었으니까 x로 묶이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에이인 거니까 지금 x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라는 지점에서 어, 뭔가 또 다른 극값이 있을 건데, 근데 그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이십칠의 팔 에이 세제곱 더하기 구분의 사 에이 세제곱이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었는데, 그럼 얘는 이십칠분의 십이였을 거니까 이십칠분의 사 에이 삼승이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a 삼승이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을 거라는 거죠. 자, a 값까지 구하고 나서 지금 k를 구해야 할 텐데, 음, 아, 직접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이렇게 쓰고요. 마이너스 x 더하기 k의 f'을 쓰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이렇게 썼는데, 아까 내가 얘를 갖다가 뭐라고 했어요? 기함수라고 했지. 그러면 뭔가 짝수 거듭제곱 항들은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럼 짝수 이 차 항 가지고 이야기해 주자면 여기 계수가 a가 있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 요렇게 곱하면 삼 케이인 건데 빼기 삼 케이 해놓고, 그럼 이 차항의 계수는 대충 여기 마이너스 묶어 봤을 때 한 번 더 확인해 주자면 이의 k제곱 더하기 삼 케이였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정리했을 때 얘가 영이 되어야만 하는 거니까 a는 지금 마이너스 삼 케이였을 거겠죠. 근데 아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했으니 k는 결국은 얼마가 나왔겠다? 이분의 일이 나왔겠다라는 거죠. 그럼 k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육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얼마다? 삼십이라고 볼 수 있었겠지. 답은 삼십이 되겠네요.